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자, 얼신얼신 김자, 조자, 현자 아버님과 황자, 영자, 희자 어머님 팔순잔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또 절 받으실 분 올라오세요. 어르신 중에. 네, 올라오셔. 절 받으실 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하고 어머님 정말 근사하시네요. 잘생기시고 아름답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오늘은 박수 아끼지 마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큰형님, 네, 이쪽으로 오시고, 네, 며느님 이쪽으로 오시고, 형님 그쪽에 계시고. 자, 오늘 우리 첫째 아들입니다. 네, 첫째 아들 우리 김세훈 우리 아드님께 박수 한번 주시고, 옆에 며느님 조혜련 우리 며느님 아름답죠? 네. 바로 옆에는 또 둘째 아들 김백민. 어우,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이렇게 큰아들, 둘째 아드님이, 며느님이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형님, 이쯤에서 답례로 이제 인사 한마디 해야죠. 예, 예.
아버지 팔순을 맞이해주셔갖고 먼 길 마다 않고 와주셨던 저희 친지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아버지가 건강하시고서 진짜 오래오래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여기 오셨던 모든 분들도 다들 즐겁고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서 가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둘째 아드님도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축사는 나중에. 아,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이제 즐거운 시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야, 참 우리 둘째 형님이 참 잘생겼잖아요. 등치도 좋으시고. 내가 오늘 선물을 갖고 왔는데 선물을 못 갖고 왔어요. 후년에 후년에 내가 죽어서 여자로 태어나면 데리고 살고 싶습니다. <laughs> 알았어요. 네. 자, 우리 오늘 저 헌수를 올려야 되는데, 예, 이렇게 큰, 큰아들 며느님, 둘째 아드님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돌아요. 자, 이제 신발을 벗고 바로 헌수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절은 삼 전 삼 배입니다. 일 배는 생신 축하드리고 만수무강 하십시오. 이 배는 그동안 가르침과 지도해 주심에, 삼 배는 앞으로 더욱더 효도하겠다는 약속의 잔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잔을 올리시고요. 일단 아버님, 어머님 잔 들어보세요. 그리고 옆에 우리 저 어머님들도 들어보시고, 자, 한 잔 일어서서 한 잔 하세요. 다 같이 일어서서 한 잔, 한 잔 하세요. 일단. 네, 한 잔 하세요. 오늘같이 좋은 날에.
생란 발언 있는 아하기는
네. 이야. 자, 이제 앉으시면 됩니다.
수건이 갑니다.
자, 첫 번째 절 올리겠습니다. 낳아주신 은혜의 절입니다.
허리 천명은 이대경에 울면
두 번째 절 올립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의 절입니다.
청성지 성엽준 길랑
자, 세 번째 절 올리겠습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잘 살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만수하세요. 자, 여기서요. 아드님, 며느님, 각오에 한 말씀 올려야 돼요. 그리고 어머님 정말 고생하셨잖아요. 그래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아버지 만난 지도 벌써 오십 년이 넘었네요. 제가 지금까지 잘 저희 돌봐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오래오래 같이 얼굴 보고 행복하게 사시죠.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
자, 자리에 앉으세요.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앉으세요.
자리에 일어나세요. 자, 뒤로 돌아서세요.
네, 뒤로 돌아. 예, 인사 한번 하시고, 예. 자리하시고, 자리하시고. 자, 둘째 아들입니다. 김백민, 우리 형님 신발 드리시고요.
자리에 일어나서 참배하시겠습니다.
자, 역시 삼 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참배.
자, 절 올리세요. 일 배 올립니다.
금잔 금잔 자그만 도이술 한 잔을 받으시면 첫 잔은 불러주여 둘째 잔은 평생 주라서 잔을 다시 권하니 만수무강하오리다. 백두산 대금지고 망상에 실한 애기니 해가 올지 눈이 올지 바람 불고.
자, 이어서 인사 말씀 한 말씀 올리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어머니, 불효자 백민이 앞으로 잘 할게요. 건강하시고 오늘 행복하게 즐기시고 감사합니다.
자, 뒤로 돌아서세요. 차렷 경례.
경례.
자, 우리 아드님들 그리고 며느님은 손님들하고 인사 나누시고 손주 손녀 올라오세요. 손주 손녀.